오직 너만이 갈 수 있는 길이 있다. 세상에는 너를 제외하곤 그 누구도 건널 수 없는 오직 하나의 길이 있다. 내가 삶의 흐름을 건너고자 만든 저 다리는 너를 제외하고는 누구도 건널 수 없다. 어디로 가는 것이냐고 묻지 말라. 오직 그 길을 가라. 지금처럼 살기 싫다면 당장 멈춰라. 지금의 비참한 삶에 매몰되고 싶지 않다면 너의 안이한 행동을 중단하면 된다. 너 자신이 되어라. 내가 지금 행동하고 생각하고 욕구하고 있는 일체의 것은 내가 아니다 라는 양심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면 된다. 내가 진정 사랑했던 것을 떠올려보라. 지금까지 내가 진정으로 사랑한 것은 무엇이었는가? 너의 영혼을 점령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준 것은 무엇이었는가? 내가 존경을 바친 대상과 너의 모습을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자. 그 차이가 너에게 중요한 법칙을 일러줄 것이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우선 자기 자신을 하찮은 사람으로 깎아내리지 말라. 무슨 일을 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지금까지 살면서 아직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을지라도 자신을 항상 존귀한 인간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라는 것이다. 미래를 위한 강력한 힘, 자존감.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결코 악행을 저지르지 않고 누구로부터 지탄받을 일도 저지르지 않는다. 그런 태도가 미래를 꿈꾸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힘으로 작용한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라. 19세기 가장 위대한 철학자로 평가받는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명랑하게 살아라. 사람은 언젠가는 죽기 마련이다. 그는 어린 나이에 가족을 잃었으며 평생을 병에 시달리고 연인에게 버림받는 등 어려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행과 행복은 반대말이 아닌 함께 성장하는 관계라고 말했습니다. 나를 불행하게 만들었던 것들이 오히려 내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자극한다고 말이죠. 질병은 나를 죽이지 못했고 그때마다 나는 이전보다 더욱 강력해졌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들은 나를 강하게 만들 뿐이다. 위대한 철학자가 전하고자 했던 단 한 가지, 자기 자신으로 살아라.